안녕하십니까. 공공운수노조 정책기획실장 이승철입니다. 요즘에 시쳇말로 날이 더운 것도 다 윤석열 때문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윤석열 정부의 못된 정치가 온 국민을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마찬가지지만 특히 우리 노동자들은 윤석열 정부의 공공성, 노동권 파괴 정책으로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절을 살고 있는 것이 오늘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윤석열 정부의 잘못된 정책의 시작이 어디이고 또 이에 맞서 우리 공공운수노조는 하반기 어떤 계획을 가지고 이에 맞설 예정인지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총선 결과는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신 것처럼 여당의 참패, 야당의 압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의 국정기조를 전면적으로 바꿔서 새롭고 올바른 정치를 하라라는 국민들의 경고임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지금까지와 같은 개혁 정책을 계속하는 것으로도 모자라서 오히려 더 나쁜 내용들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하반기에 발표된 2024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과 이른바 역동경제 로드맵에 윤석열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내용 속에는 직무성과 임금 체계를 계속해서 확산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민간으로 직무성과급제를 확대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고, 또 한편에는 저임금 구조를 고착화하고 차별을 계속해서 넓히는 최저임금 제도를 개악하겠다는 내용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특히 지난 7월 17일부터 시행된 재난기본법 시행령에 따르면 에너지, 병원, 교통물류, 항공, 그리고 청사관리에서 이뤄지는 모든 노동쟁의를 사회재난으로 분류하고 좀 더 강력한 압박을 취하겠다는 내용도 담겨 있기도 합니다. 정부로서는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이 다가오는 조기 레임덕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더 강한 계약정책, 더 강력한 국정기조를 가져야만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구조조정과 파업 파괴를 이른바 정권이 점수를 낼 수 있는 영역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도 계속해서 시간이 갈수록 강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공공기관의 경우 정부가 집중하고 있는 공격 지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바로 자산매각과 복리후생, 정원 감축, 직무급제 도입입니다. 자산매각 복리후생 같은 경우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미 복리후생 제도 중 총 478건이 폐지, 조정됐다고 밝히고 있고, 이것은 자신들이 목표로 삼은 목표의 약 75.2%가 이행됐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정원 같은 경우도 애초 11,072명을 감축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었는데 상반기가 지난 지금 오히려 이 목표를 넘어선 11,374명이 감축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정원이 감축되고 있는 공공기관은 여기저기 너나 따지지 않고 모든 공공기관에 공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직무급제 같은 경우 현재까지 도입된 공공기관이 약 109개, 63.7%에 이른다는 것이 정부의 발표입니다. 정부가 이처럼 직무급제 도입에 힘을 싣고 계속해서 통계자를 발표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이것이 공공기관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민간까지 확대된 전체 노동자의 임금 하향 평준화, 즉 직무성과급제 도입을 완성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공공기관 상대로 한 정책의 시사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정부가 이른바 도미노 전략을 유지, 강화하겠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작고 약한 공공기관에서부터 시작해서 크고 노조가 힘이 센 공공기관까지 무너뜨리겠다는 목표, 여기에 이어서 공공부문뿐만 아니라 민간 부문까지 확대된 직무급제 도입을 완료하겠다는 검은 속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는 공공운수노조 내에 있는 공공기관들이 이를 방어하고 있는 양상이긴 합니다. 다만 문제는 과연 언제까지 하나의 도미노로 이러한 도미노 무너뜨리는 현상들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점입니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도미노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선 남아있는 도미노들을 묶어서 튼튼한 하나의 도미노로 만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과정이 바로 하반기 우리 노조가 공동파업, 공동투쟁을 하려고 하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공공기관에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22대 국회 개원 이후에 여러 가지 입법 과제들이 산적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이후에 총 21번에 걸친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모든 입법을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야당도 다양한 정치적 쟁점이 담겨있는 법안, 예컨대 채상병 특검법이라든지 방송법이라든지 전세사기 특별법 등 정치 쟁점에 대해서는 총력을 다해 나서고 있지만 우리 노동자들의 삶, 민생과 직결된 최저임금법이나 노조법 2, 3조 등에 대해서는 다소는 뜨뜻미지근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이 현재 국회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민영화 금지, 공공교통 확대, 최저임금 인상 등 여러 가지 입법안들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국회를 쳐다보는 것을 넘어서 국회를 움직이기 위한 거리에서의 투쟁과 현장에서의 싸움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임금 삭감과 인력감축 공세가 그 누구보다 가장 먼저 나타나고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최저임금이 고작 1.7% 인상된 상황에서 실질임금은 오히려 하락하고 있습니다. 인력 감축과 충원 거부에 따라서 교대제가 계약되는 등 사업장 곳곳에서 인력을 둘러싼, 고용을 둘러싼 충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궤도 사업장에서는 1인 승무를 추진하고 있고 의사 진료 거부 사태에 따라서 적자가 생겨나니까 이를 보전하기 위해서 병원 사업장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조합원들에게 구조조정 위협을 취하기도 합니다. 인력 감축의 타격은 언제나 그래왔듯이 가장 먼저 비정규직의 증가 혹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처우 악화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우리 공공운수노조는 매우 심각하게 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차별 예산, 또 실질임금 삭감, 직무급제 도입 등 여러 가지 임금 이슈들이 기관의 성격, 사업장의 성격이나 고용 형태의 특성에 상관없이 한꺼번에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인력 충원과 구조조정, 또 교대제 등 고용 관련된 이슈들도 각 사업장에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윤석열 정부의 공공성, 노동권 파괴 정책의 정점을 찍은 것이 지난 8월 29일 대통령의 입으로 직접 발표된 국정브리핑의 4대 개악 정책이었습니다. 대통령이 언급한 연금, 의료, 교육, 노동 이 네 가지 의제는 우리 공공운수노조가 주장하고 있는 공공성 노동권 의제와 직접적으로 맞물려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입니다. 국민 노후 소득을 후퇴시키려는 연금개악, 의료 공공성을 후퇴시키려는 의료개악, 차별과 저임금에 시달리는 교육공무직 노동자들을 외면하는 교육개악 모두가 우리 공공운수노조의 핵심 과제이자 투쟁 요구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올 하반기 세 가지 기조를 가지고 함께 싸움을 만들어 보자는 결정을 내리고 조직을 하고 있습니다. 노조의 공동파업 3대 기조 첫 번째는 공동요구, 공동파업, 공동투쟁입니다. 즉, 파업 돌입이 가능한 사업장은 조정신청과 쟁의 결의, 또 실제 파업 돌입 등 일련의 쟁의 과정들을 함께 시간을 맞춰 힘을 모아 진행해보자라는 것이고요. 파업에 돌입하기 어려운 사업장도 파업하는 사업장에게 박수 보내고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사업장, 우리 사업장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실천 내용들을 만들고 실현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명실상부한 공동파업, 여기에 더한 공동투쟁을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투쟁의 힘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공동타결 원칙을 수립해서 파업에 돌입하는 사업장의 경우 타결 시점이 이뤘을 때 그 내용들을 함께 파업 사업장들이 공유하고 논의하는 과정들을 거치도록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올 하반기 투쟁은 정부를 상대로 한 싸움, 사용자를 상대로 한 싸움과 함께 국회를 상대로 한 입법과제도 함께 담겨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업장, 정부, 국회를 상대로 한 교섭을 병행하는 이른바 중층적인 교섭 구조들을 만들어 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목표는 분명합니다. 정부를 상대로는 정부 정책과 지침을 바꿔내기 위한 문제점을 부각시키고 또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단초를 만드는 것이 이번 투쟁의 목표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당장 하반기 국회에서 다루게 될 2025년도 예산과 정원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하고 쟁취 목표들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목표입니다. 두 번째로 국회 같은 경우 즉각 입법 실현이 가능한 법안들의 경우 올 하반기 내에 빠르게 입법 절차를 모두 완료할 것을 촉구하고 좀 더 빌드업이 필요한 법안들, 논의 과정에 필요한 법안들도 그냥 내년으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올해 하반기 투쟁을 통해서 국회 내 논의기구라든지 협의기구 등을 비롯한 입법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장의 경우는 사용자들이 제기하고 있는 임금이나 고용 관련된 단협 후퇴 조항들을 저지하는 것은 물론이고 향후 우리 공공운수노조 차원의 초기업 교섭의 발판을 마련하는 목표도 함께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 따라서 대정부, 대사용자 요구를 한 축으로, 그리고 국회를 상대로 한 입법 요구를 한 축으로 공동 요구를 수립해 놓은 상태입니다. 특히 대사용자, 대정부 요구 같은 경우 우리 사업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임금 삭감 등 임금 이슈를, 또 한 축으로는 구조조정, 인력 감축 등 고용 이슈를 주요한 두 축으로 해서 임금과 고용을 중심으로 한 대사용자 투쟁과 대정부 투쟁을 묶어나가고 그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세한 입법 요구 그리고 대정부 대사용자 요구의 내용들은 자료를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10월 초중순 파업 돌입 사업장들의 집단 조정 신청과 함께 10월 말 11월 초경에 공동 쟁발 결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힘들을 모아서 11월 중순 공동파업 돌입하는 것을 목표로 조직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공동파업은 세 주체, 즉 정부와 사용자, 국회를 모두 압박하기 위한 전술로 짜여져 있습니다. 파업 돌입 이전 공동파업 돌입 기자회견을 전후해서 대국민 선전과 기획 여론전, 또 대국회 압박 사업들의 힘을 좀 높이고 이를 바탕으로 11월 중순 공동파업에 돌입하는 것과 함께 서울 도심에서 공동파업 결의대회를 열고 정부를 상대로 한 목소리를 높여내려고 합니다. 이어서 입법 이슈가 집중되어 있는 사업장을 중심으로 파업에 돌입하는 주의 주말, 토요일을 맞아서 공동투쟁의 날을 개최하고 국회 앞에서 입법과제 실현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높여내고 싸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되면 국정감사가 모두 종료된 뒤에 비쟁점 법안 처리가 마무리되고 예산과 쟁점 법안이 남는 시기가 됩니다. 이 시기를 노려서 11월 중순 국회 앞 토요일 공동투쟁의 날 이후부터 정기국회가 종료될 때까지 국회 앞에서 입법과 예산 쟁취를 위한 농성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모든 국회가 마찬가지지만 특히 첫 개원국회에서의 첫 번째 정기국회는 그나마 개혁 입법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최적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맞아서 노조의 투쟁력을 집중하고 만들어 나가자는 것이 이 농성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공공부문 투쟁의 경우 시민 여론의 향배가 우리 싸움의 성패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이를 위해서 국민들의 지지를 이끌어내고 시민사회단체의 연대를 좀 더 힘있게 조직하기 위해서 파업 돌입 있는 주에 공동파업 지지 연대문화제를 개최하고요. 이어서 다음 주까지 파업이 이어질 경우 정부, 특히 기재부의 태도나 입장에 따라서 이 기재부를 좀 더 압박하기 위한 집회들을 추가로 배치하는 것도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즉, 하반기 공동파업 공동투쟁은 첫 번째 집중점인 서울 도심에서의 파업 집회, 두 번째 집중점인 입법 과제를 가지고 있는 사업장들 중심으로 한 국회 앞 입법투쟁, 세 번째로 정부 예산, 인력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있는 사업장을 중심으로 한 세종시 대정부 투쟁들을 하나로 묶어내면서 정부와 국회 그리고 사용자를 동시에 압박하고 목표를 쟁취하기 위한 그림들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하반기 투쟁의 핵심입니다. 즉 사업장 입장에서는 당면 임단협 목표를 쟁취하는 것, 근데 이 임단협 목표를 쟁취하기 위해서 이를 가로막고 있는 정부 예산과 인력, 또 지침을 분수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이고요. 또 두 번째로 입법 과제 등 내년으로 연결되는 과제들을 올해 싸움을 통해 토대를 만들고 근거를 만들고 발판을 만들기 위한 중장기 과제의 빌드업 과정이 올 하반기 투쟁의 주요한 목표이기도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2025년 이후 2년차, 3년차로 가는 공공운수노조 투쟁의 조직적이고 정치적인 기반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투쟁도 투쟁이지만 이 투쟁의 이유를 설명하고 우리가 필요한 요구하는 내용들을 현실로 만들어내기 위한 교섭과 정책 사업도 매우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국회와 정부를 상대로 각각 교섭 구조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들을 펼치고 있고, 시민사회 공동행동 재조직화 등 우리 노조의 투쟁에 시민사회 연대를 좀 더 공고히 하기 위한 노력들도 함께 펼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싸움에 앞서서 집단 조정 신청과 쟁의 발생 결의 기자회견 등 통해서 우리 노조가 왜 싸우려고 하는지, 이 싸움을 통해서 사회에 던지려고 하는 메시지는 무엇인지를 좀 더 명확히 하고 이 과정에서 대국민 또 대국회 집중 선전전도 함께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파업을 앞둔 임박한 기간에는 이 사회의 여론을 좀 더 극대화하고 노조에 쏠린 시선들을 좀 더 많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획사업들을 배치하려고 합니다. 공공성 노동권 관련된 국민 여론조사도 진행하고 2년 반 동안 진행된 윤석열 정부의 실정을 모아 시민들의 통행이 많은 도심에 전시를 하면서 스티커 붙이기 등 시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한 기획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11월 중순 하순이 되면 이 윤석열 정부의 임기 정확히 절반이 흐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임기 절반 동안 어떤 공공성 파괴 정책을 펼쳐왔는지, 어떤 노동권 파괴 정책을 펼쳐왔는지, 그에 따라 나타난 효과는 무엇이고 국민들이 입게 된 피해는 무엇인지를 접근성이 쉬울 수 있도록 쉽고 재미있게 만들어서 전시회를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각종 공공성 노동권 관련된 여러 의제들을 하나로 모아서 이른바 모의 재판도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이 과정에서 법률단체들과의 연대를 높이는 것과 함께 노동자, 시민 배심원단을 사전에 구성해서 조직사업의 일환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늘 구호로 외치는 공공성 그리고 노동권, 이 공공성 노동권의 실체는 바로 여러분들 사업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임금, 고용 이슈의 승리입니다. 공공부문의 공공서비스가 늘어나기 위해선 공공부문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이 늘어나야 하고 또 공공부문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의 처우가 개선되어야만 양질의 공공서비스가 국민들에게 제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 노조가 하반기에 펼치고자 하는 예산, 인력, 고용 관련된 투쟁들은 다름 아니라 우리가 구호로 늘 외쳐왔던 공공성 노동권 투쟁의 일환이고 이를 구체화하는 계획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만 약속해 주십시오. 만일 여러분의 사업장이 파업을 앞두고 있는 사업장이라면 쟁의 일정을 노조와 함께 맞춰서 함께 11월 중순 파업에 돌입할 사업장들과 힘을 모아 함께 싸우는 쟁의 전술을 기획해 주십시오. 조정 신청부터 쟁발결의 등 준비 과정은 물론이고 파업 투쟁을 통해서 양방향, 즉 사용자와 정부를 동시에 압박할 수 있는 전술을 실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만일 여러분들이 계신 사업장이 파업에 돌입하기 어려운 사업장이라면 손 놓고 있지 마시고 공동파업 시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사업장에서 가용 가능한 최대치의 총력투쟁을 배치해 주십시오. 총회일 수도 있고 교육일 수도 있고 조퇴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지만 여러 수단들을 함께 동원해서 함께 싸우는 11월 중하순 공동투쟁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공공부문 투쟁의 성패는 여론의 향배에 달려 있습니다. 각 지역을 중심으로 또 업종을 중심으로 대시민 선전 그리고 파업을 앞두고 진행되게 될 공동파업 기획사업 등에 적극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사업장의 상황에 따라서 이 세 가지 중 나에게 해당되는 것을 실현할 수 있다면 우리 노조는 하반기 반드시 공공성, 노동권 확대를 위한 투쟁을 승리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고맙습니다.